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서역파크푸르지오 오피스텔 전용 58제곱미터 사전점검 실내 영상을 다녀왔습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저희 OK 느낌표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현관에 들어서면 왼쪽에 신발장과 수납 공간도 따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첫 번째 방입니다. 침실입니다. 우선 큰 창으로 채광과 환기에 우수하고요. 따뜻하고 쾌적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 크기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새 아파트라 그런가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침실이 빠르게 보고 욕실로 이동해 볼게요. 우선 욕실이고요. 저는 샤워부스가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거울 뒤 넉넉한 수납 공간도 있고요. 인테리어도 고급스럽습니다. 다음은 이제 욕실을 지나 거실인데요. 양창형으로 채광과 환기에 탁월합니다. 그리고 둘 다 트인 전망이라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러면 조망 한번 볼게요. 굉장히 자연 친환경적인 오피스텔입니다. 공기도 너무 맑고요. 그럼 다른 각도에서 한번 감상해 볼게요. 다음은 이제 주방의 모습이고요. 기역자형 조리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더해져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옵션도 있습니다. 냉장고, 세탁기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욕실 옆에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우선 넉넉한 면적을 자랑하고요. 큰 창 너머 채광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안방 한번 감상해 볼게요. 네, 마지막으로 팬트리룸 보고 화서역파크푸르지오 오피스텔 전용 58 D타입 실내 영상 마치겠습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저희 OK 느낌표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